더 이쁜 스타일과 좀 유지력 더 많은 그런 스킬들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금손을 가진 정진쌤이에요. 오늘 알려드릴 스타일링은 스타일링이 아니라 오늘 스타일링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 제가 쓰는 제품을 좀 설명드릴까 하는데, 가르마 펌, 그리고 섀도우 펌, 그리고 젖은 머리, 그리고 머리 올릴 때 쓰는 제품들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편하게 바를 수 있고 그 스타일에 맞는 스타일링 제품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오늘 제가 쓰는 제품으로 해서 좀 꼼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고 내가 하는 스타일에 있어서 제품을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가르마 펌 스타일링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 줄 거예요. 가르마 펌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왁스를 많이 바르거나 이런 스타일링은 많이 안 하시니까 좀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스타일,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로 젖은 머리 스타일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가르마 펌 같은 경우에 이쪽 이제 옆라인이나 앞라인 컬 같은 경우에 왁스를 많이 안 바르시는데, 근데 이제 제품을 발라줘야 될 부분 같은 경우에는 뿌리 부분을 좀 제품을 살짝 발라주셔야 돼요. 그럴 경우에 과한 제품보다는 좀 가벼운 제품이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트한 왁스를 써요. 매트한 왁스로 해서 살짝만 떠서 손 끝에 비빈 다음에 그리고 뿌리 쪽만 좀 잡아주는데요. 뿌리 쪽 잡은 다음에 마무리로 약간 스프레이 살짝 뿌려준다던가 이렇게 조금 고정을 하는 방법으로 해서 스타일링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옆에 컬 같은 경우에 나는 펌한 지 꽤 됐고 근데 컬감이 많이 안 잡히고 또 모발이 얇기 때문에 말릴 경우에 컬감도 다 풀리고 너무 생머리 같다 이러실 경우에는 컬크림을 좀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컬크림 같은 경우에 제형이 약간 수분감이 있어가지고 뭉쳐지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으로 해서 컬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저의 그 유튜브 영상 보면 스타일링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보시고 하면 약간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가르마 펌 같은 경우 또 이제 제품을 많이 바를 경우에는 머리가 기장감이 길다 보니까 무게감이 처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전체적인 볼륨감이 가라앉기 때문에 무게감이 있거나 아니면 조금 하드한 왁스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안 드릴게요. 매트한 왁스 그리고 컬크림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섀도우 펌이나 볼륨 펌, 볼륨펌이나 섀도우 펌 같은 경우에도 컬감이 있죠. 컬감을 일부러 윗부분이나 아니면 앞부분에 그리고 사이드 양옆에 이제 컬감을 조금 만들어주는데, 컬감이 있는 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컬감을 좀 살려줘야 돼요. 이제 모질 자체가 따뜻한 바람이나 아니면 이제 드라이를 했을 경우에 컬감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컬감을 조금 살리는 제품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매트한 왁스나 아니면 좀 소프트한 왁스로 해서 컬감을 잡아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나는 자연스러운 제품이 좋다 하실 경우에 제가 요즘에 많이 쓰는 건데 다슈 제품인데 포마드인데 소프트한 포마드가 있어요. 이런 포마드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자연스럽고 모발이 손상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게끔 해서 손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타입은 약간 이런 타입이에요. 약간 크림 같은 타입이죠. 저도 이제 발라보면서 신기했었는데 포마드지만 약간 왁스처럼 소프트하게 바르는 느낌으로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마찬가지로 젖은 느낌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젖은 느낌 하실 때는 다슈 제품인데 컬크림을 또 이용하고 있고요. 컬크림마다 조금 다르긴 할 거예요. 컬크림마다 무게감이 있는 것도 있고 수분량이 좀 많은 것도 있고 그것보다는 좀 약한 젖은 느낌의 그런 제품들이 좀 다양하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약간 젖은 느낌이면서 묵직함도 살짝 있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너무 젖은 듯하고 한올 한올 하면 저 같은 경우는 기장감이 길기 때문에 많이 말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묵직함으로 해서 좀 잡아줘야 확실히 고정력이나 좀 유지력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 추천드리자면 에센스예요. 밀본 에센스인데 이렇게 이제 분홍색 타입 같은 경우에 굉장히 수분 함량이 많아요. 이러면 흐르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가볍게 바르고 나가야 될 때 에센스 오일 타입은 바르기 싫지만 컬은 살려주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이런 약간 수분량이 있는 에센스 타입도 굉장히 좀 유용하게 좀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제품 바르는 게 싫다, 제품 바르고 나가는 것도 싫고 귀찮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가르마 펌이던 섀도우 펌이던 볼륨 펌이던 다 좀 자연스럽고 요즘에는 연출이 좀 내추럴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벼운 제품으로 좀 추천을 드려요. 묵직하거나 무거운 느낌의 제품은 조금 피해 주셔야겠죠. 리젠트 펌. 리젠트 펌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이 중요해요. 고정력이 중요해서 약간 하드왁스나 포마드나 다른 또 제품이 필요하다면 스프레이의 고정력이 아무래도 있어야 유지력이 좋겠죠. 제가 쓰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왁스 같은 경우에 좀 하드하지만 저는 손질이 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왁스를 바르고 나서 손질이 안 되면 굉장히 이 모양을 다시 잡기에도 좀 불편하고 또 모양을 고치기에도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드에서 매트한 그 중간 사이에 왁스가 필요한데 매트 왁스 중에 같은 라인에 이렇게 노란색이 있어요. 데미에서 나오는 큐브 왁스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약간은 하드해요.
하드해서 확실히 좀 고정력이 잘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딱 뭔가 전체적으로 발랐을 때 묵직하고 끈적임이 덜하고 퍽퍽한 느낌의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런 왁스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펼쳐준 다음에 빨리 발라야 돼요. 아니면 손에서 마르기 때문에 다시 왁스를 퍼가지고 이렇게 다시 묻혀서 다시 발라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펴주신 다음에 빨리 바르고 손질을 빨리 해야 돼요. 그만큼 아무래도 손질을 좀 잘하시는 분들한테 유용하겠지만 손질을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좋은 제품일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고정력은 좋기 때문에 또 추천을 드리지만 전 제품의 매트한 왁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유용하게 쓰는 건데 너무 하드하지 않아서 손바닥에 펼쳐도 좀 오랫동안은 왁스의 그 느낌이 좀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고정력으로 따지자면 노란색 왁스를 추천하는데, 스타일링을 좀 잡으면서 천천히 손질하고 싶다 이러시면 약간 회색깔을 추천해 드릴게요. 왁스를 바른 다음에 고정을 이제 해야겠죠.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스프레이가 있지만 이렇게 올리브영이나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그런 스프레이는 좀 잘 사용하지 않고 따로 주문을 해서 사용하는데, 미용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이 스프레이, 폴미첼 스프레이인데, 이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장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강한 고정력과 그리고 향 자체가 세지 않아요. 약간 수박향이 나는데 부담스럽지 않는 스프레이면서 한번 뿌릴 때마다 그런 고정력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한 두세 번만 뿌리면 딱 고정력이 딱 돼요. 적어도 하루 정도는 거뜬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신세계를 봤죠, 이 스프레이를 쓰고. 많은 손님들이 이거를 쓰고 계실 거예요. 굉장히 강추하는 스프레이예요. 폴밀첼 스프레이. 근데 나는 무겁지 않는 스프레이가 좋다, 머리에 이렇게 딱 뭔가 투구 쓴 것처럼 딱딱하게 있는 게 난 싫다 이러신 분들은 유용하게 미용실에서 많이들 쓰는 거죠. 로레알 스프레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손빗질로도 금방 풀리는 그런 스프레이예요. 그만큼 세팅력은 조금 약할 수 있는데, 근데 분사력이 되게 고와서 모발 안쪽까지 스프레이가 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 하시는 느낌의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하기에는 굉장히 좋거든요. 손님들 이제 머리 잘라주고 제품을 발라준 다음 그리고 이제 집에 가실 때 따로 약속이 없다고 하셔도 저는 이런 스프레이를 가볍게 한번 뿌려줘요. 꾸민 듯 꾸미지 않는 그런 느낌을 좀 연출해주고 싶을 때 이런 스프레이를 많이 써줘요. 가벼운 제품 왁스나 젖은 느낌을 사용하고 이 스프레이까지 가볍게 뿌려준다면 완벽하겠죠. 아무래도 제품마다 다 특성이 있어요. 끈적임이나 아니면 무거움이나 아니면 고정력이나 윤기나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내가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그런 느낌으로 잘 맞춰서 쓴다면 한 두세 가지 제품으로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다양한 제품도 물론 좋지만 또 좋은 그런 제품들도 많지만 그래도 내가 가진 제품으로 연출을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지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젖은 듯한 느낌. 저 같은 경우도 젖은 듯한 느낌을 가끔 해요. 여름이나 아니면 오늘은 약간 센치해지고 싶다, 오늘은 좀 옷 스타일도 굉장히 무겁게 입고 좀 톤 다운된 느낌으로 입었다 싶을 때 약간 젖은 느낌을 하는데, 그럴 때 많이 쓰는 거는 여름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이 아무래도 중요하죠. 왜냐면 이제 두피에도 열이 나고 바깥에도 열이 나기 때문에 볼륨감이 금방 죽어요. 볼륨감이 금방 죽으니까 고정력이 필요한데, 이때 사용하는 거는 젤을 사용합니다. 젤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 하드 왁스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빠른 시간 안에 발라야 돼요. 굉장히 빨리 굳혀지고 어떻게 보면 하드 왁스보다 뭉쳐지는 느낌이 더 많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히 젖은 듯한 느낌의 연출되는 젤만한 게 없다 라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젤 같은 경우에는 이 젤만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젖은 느낌에 한 올 한 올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 뭉쳐지는 느낌이 좋다, 이렇게 좀 두껍게 뭉쳐지거나 그런 느낌이 좋다 하실 경우에는 이런 젤 제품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포마드나 올백 스타일, 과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을 때는 젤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젤 같은 경우에 바르는 방법은 물기가 살짝 있었을 때 발라주셔도 굉장히 연출력이 좋고요. 근데 나는 그게 아니라 머리를 다 세팅한 후 손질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건조를 한 다음에 분무기로 약간 물을 살짝 뿌려주세요. 전체적으로 가볍게 뿌려주는 정도, 그렇게 이제 뿌려준 다음에 젤은 한 500원 정도의 크기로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펼쳐서 순식간에 발라주셔야 돼요. 순식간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올백으로 싹 넘겨준 다음 그리고 하나하나 빨리 잡는 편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잡아주시면 좀 빠르게 스타일링이 좀 가능한데, 한 번 망치면 다시 머리 감아야 돼요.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연출력 좋은 스타일링 제품이니까 느낌 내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젤 바른 다음에는 좀 가벼운 스프레이로 마무리해 주신다면 고정력이 더 좋겠죠. 그리고 좀 젖은 느낌으로 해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다슈 컬크림. 이 컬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뭉쳐지는 느낌이 덜하기 때문에 젤보다는 그 밑단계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오늘 연출하는 건 좋지만 가볍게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이 다슈 컬크림 추천드릴게요. 이 컬크림은 뭉쳐짐이 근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뭉쳐짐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제가 일을 할 때는 이 다슈 컬크림을 사용하고, 밖에서 생활할 때 그냥 가볍게 드라이한 느낌일 때는 이렇게 밀봉 에센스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한 가지 아까 전에 추천을 안 드렸었는데, 리젠트 스타일에서 약간 포마드도 가능하다 보니까 리젠트 스타일에서 포마드 하실 때는 직모이시거나 많이 뜨신 분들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드라이로 잡기도 힘들고 왁스로도 손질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무게감을 줘야 돼요. 무게감을 주면 그 무게감 때문에 손질이 오히려 더 잘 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포마드 이렇게 뭔가 양갱이 같죠? 이렇게 포마드 제품을 발라주시면 훨씬 유분기가 돌면서 마지막에 손질이 굉장히 잘 돼요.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모질이 강하다 보니까 올리는 머리나 아니면 누를 경우에는 약간 무거운 제품으로 손질해 주시면 말을 잘 들을 거예요. 말을 잘 들으니까 모질마다 좀 다르겠지만 건조하신 분들이 있어요. 머리 자체가 막 부시시하고 건조한 분들한테 포마드를 추천할게요. 포마드 같은 경우에 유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윤기 있고 건강한 모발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스타일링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무래도 스타일링 제품은 개인의 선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을 쓰되 내가 가진 제품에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내가 가진 제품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유형의 제품이 있다면 내가 하고 있는 스타일에서 그거를 좀 연출하신다면 훨씬 더 이쁜 스타일과 좀 유지력 더 많은 그런 스킬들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스타일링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